SLA 소울림 산악회 시산제를 거행하겠사오니 원우님들은 시산제 단상
강 건너 봄이 오듯 살랑살랑 봄바람이 어느덧 우리 곁에 다가와 있습니다. 봄은 멀리 있지 않았고 이처럼 봄은 우리 가까이 강 건너서부터 온 듯합니다. 북한강과 남한강의 물줄기 두물머리부터 시작된 봄기운이 이곳 아차산 시루봉 앞 한강의 강나루 강변에도 아지랑이 갯벌들이 피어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지금부터 단기 4357년 서기 2024년 갑진년 푸른 청룡의 해 SLA 소울림 산악회 무사 안전 산행을 기원하는 시산제를 거행하겠습니다.
소울림 산악인은 목적지에 이르기까지 정열과 합동으로 온갖 고난을 극복할 뿐 언제나 절망도 포기도 없다.
갑진년 3월 23일 SLA 소울림 산악회 회원들 지금까지 무사하게 산행을 할 수 있게 도와주신 산신령님께 머리 숙여 감사드리며 올 한 해도 무사히 안전 산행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단기 4357년 서기 2024년 갑진년 음력 2월 14일 저희 소울림 산악회 회원 일동은 이곳 아차산 시루봉에 올라 그간 무엇보다 다친 이도 없었고 낙오자도 없었으며 이는 산신령님의 자애로운 보살핌의 덕입니다. 그러므로 저희가 오늘 이곳을 찾아 감사의 산신제를 올리는 뜻은 바로
산신령님께 고하나이다. 저희 12기 산행 때마다 발걸음 가볍게 해주시고 안전한 산행하게 해주시고, 제가 배가 좀 많이 나왔었는데 제 배 좀 어떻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여기 SLA 소울림 산악회가 시산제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정말 우리 SLA를 위해서 항상 사랑 주시고 축복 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까마득한 날에 하늘이 처음 열리고 어디 닭 우는 소리 들렸어. 모든 성맥들이 바다를 연모해 휘 달릴 때도 차마 이곳을
You can dance, every dance with the guy who gives you the eye for you can. You can smile, every smile for the man who had your hands of paradise. But don't forget that he is on the time. So darling, take your last dance for me. 그대가 낯선 사람과 눈 맞아서 거리를 걸어가 정답게 손에 손잡고 춤을 추러 가도 잊지를 말아요. 사랑하는 내가 있다는 걸. Oh darling, save the last dance for me.